자, 이제 상세 페이지를 한번 고쳐볼게요. 상세 페이지의 문제가 뭐냐면은 어, 현재 게시물 자유 게시판 게시물 리스트를 들어와서 글을, 아, 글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또 글 작성을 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디테일로 들어가야겠죠. 그러면은 여기 보면 리스트, 뭐 작성 뭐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삭제, 수정, 음, 글 작성도 있어야겠죠. 글 작성, 글 작성은 라이트죠. 자, 여기 글을 눌러보면은 이 주소가 풀리죠, 이렇게. 네. 그래서 저는 리스트에서 네, 디테일 유알엘, 디테일 유알엘 만들 때 여기다가 빼기라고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네, 요거 넣어야죠. 보드 코드를 넣어야 돼요. 보드 코드. 이 보드 코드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보드 코드는 이건 없어요. 지금 없기 때문에. 아, 보드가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요거 하면 되겠죠. 요거 제대로 되나 보겠습니다. 그럼 제목 클릭하면은 네, 제대로 됐어요. 보이시나요? 이제 아까랑 달리 요게 생겼죠? 근데 요거를 여러분이 이제 article controller에서 <clears throat> 바꿔야죠. 어디 갔어? 하, 여기를 빼기 네, 보드 코드라고 하고 쉼표하고서 붙여넣기 하고 됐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 그쵸, 잠깐만요.
여기가 공지사항 게시물 리스트면은 딱 들어갔을 때 공지사항 게시물 상세 페이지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안 나오고 있죠? 음. 요거는 board 점 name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그게 없을 거예요. 보드가. 네, 그거는 여기서 아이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디테일 맞죠? 네, 이렇게 보드 구하고 여기다가 model attribute 이렇게 넣고, 그러면 이제 요것도 잘 나오죠. 요것도 잘 나오고 글 작성 할 때도 네, 요게 잘 이어갑니다. 이어가져요. 근데 글 작성할 때도 사실 이걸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글 작성할 때도 알려줘야죠. board 점 name 이렇게 통해서 글 작성할 때 음, 이게 대체 어떤 글인지, 어떤 게시판의 글인지 이것도 지금 article controller에서 write 여기서 요걸 해야죠. 요걸 얻어오고 그 다음에 보드 됐어요. 하고 모델도 있어야 되네.
아, 바로 되네. 음, 바로 되네. 아이씨.
응? 에러 났네? 백오십일 번 라인에서. 아, 모델을 두 번 넣었구나. 음. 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디테일 들어가서 여기 이제 뭐 딱히 상관없나 이제? 딱히 상관이 없네요 이제. 네.
자, 이제 삭제도 이제, 이제 다시 해볼게요. 자, 딱 들어갔을 때 현재가, 현재가 공지사항이죠. 공지사항 글 리스트에서 공지사항 들어가면 공지사항 이렇게 잘 나오고, 리스트 들어가도 다시 원래대로 나오고, 네, 자유 게시판 들어가서 네, 자유 게시판 글 보고 리스트 눌러도 글 작성을 눌러도 다 이게 살아 있습니다. 음, 됐어.